5, 4, 2, 1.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적의 깃발을 쟁취하십시오.
주문을 겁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세요.
제게 합류하세요.
클리어.
뭉쳐요. 알았어요. 적 깃발을 공격합시다.
방금 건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당신에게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자, 의사 필요하신 분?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거점을
하세요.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클리어. 아,
아군이 깃발을 2명 동시 처치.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고맙군요.
하세요?
감사합니다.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점수
예후가
오늘 당직은
1대 0.
좋지 않네요.
메르시입니다.
명중이에요. 아, 하세요? 깨끗이 나았어요. 저기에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거점을 방어해요. 정말 고마워요.
2명 동시 처치.
클리어. 방금 건 당신에게, 당신에게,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고맙군요.
클리어. 고마워요. 아, 하세요? 당신에게, 당신에게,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말끔히 나았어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자, 의사 필요하신 분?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이제 집에 가셔도 돼요.
명중이에요.
현대의학의 힘이란 적을 몰아내요. 아, 하세요? 당신 문제는 달리 처방할 길이 없네요.
아군이 2명 동시 3명 동시 처치.
나에게 이런 면이 있었다니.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 저기에요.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클리어. 1부터 10으로 표현하자면 10 정도로 아픈가요?
2명 동시 처치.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방금 건
제 몸 상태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상이에요. 이제 집에
점수 2대 0.
아, 하세요.
제 능력이 2명 동시 처치.
클리어. 반가워요. 아, 하세요. 복수는 하지 않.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아, 하세요. 멋진 솜씨.
2명 동시 처치.
적을 몰아내요.
친구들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2명 동시 처치.
깨끗이 나았어요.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아, 하세요.
2명 동시 처치.
아, 하세요. 거점을 다른 쪽 뺨도 대. 클리어. 자, 의사 필요하신 분? 고맙군요. 아직 방금 건 친구들한테 말끔히 나았어요.
거점을 방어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아, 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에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클리어.
상태가 감사합니다.
안 좋아 보이네요. 클리어. 아, 하세요. 아니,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클리어. 아, 하세요. 클리어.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클리어.
2명 동시 처치.
예후가 좋지 않네요. 방금 건 친구들한테 비밀로 하시죠.
아, 하세요. 미안하군요.
아, 하세요.
2명 동시, 3명 동시 처치.
이런, 깜짝 놀랐겠네요. 저도 기적을 행할 순 없어요. 뭐, 늘 그러진 못하죠.
거점을
다시 싸우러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클리어. 제가 함께합니다. 1부터 10으로 표현하자면 10 정도로 아픈가요? 저기에요. 아, 하세요.
2명 동시 처치.
안 됐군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말끔히 나았어요.
적 깃발을 적을 몰아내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점수 3대 0.
아, 하세요. 아, 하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을 몰아내요.
클리어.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클리어. 잘했어요.
깃발을 잡으세요.
별거 아니군요. 클리어. 의무관 클리어. 참. 저기에요. 발키리 슈트 가동. 클리어. 1부터 10으로 표현하자면 10 정도로 아픈가요?
2명 동시 처치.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클리어. 아, 명중이에요.
하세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2명 3명 남은 시간 60초.
클리어. 이런, 깜짝 놀랐겠네요. 다른 쪽 뺨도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제가
함께합니다. 반가워요.
복수는
주시죠. 제가 여기 있어요. 방금 건 친구 클리어. 당신 많이 부끄럽겠군요. 아, 클리어.
자, 남은 시간 30초.
의사 필요하신 분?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저기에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발키리 슈트 가동.
아, 하세요. 남은 시간 10초.
클리어. 해야만 하는 일이었어요. 클리어.
추가 시간.
아, 하세요. 클리어. 아, 하세요.
거점을 방어해요.
2명 동시 처치.
확인했어요.
2명 동시, 3명 동시 처치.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저도 기적을 행할 순 없어요. 클리어. 뭐, 늘 그러진 못. 클리어. 현대의학의 힘이란. 아, 하세요.
승리.
저기에요.
최고의 플레이. 2명 동시 처치. 2명 동시, 3명 동시.